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내장을 지으셨다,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다. 하나님께서는 어, 이 태아의 순간부터 어, 작정하시고 계획하시고 그 인생을 어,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어, 그것에 대한 어, 이 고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 생명의 시작부터 해서 하나님의 이 아심, 어, 하나님의 그 삶을 알고 계시는 것들이 시작되기 때문에 어, 그 모든 인생이 어, 아무것도 알 수 없는 어, 시작의 그 순간, 이 태아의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죽는 그 순간까지 어, 이끄시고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어제 본문도 생각을 좀 해보면 새벽 날개 치며 어, 갈지라도 또 우리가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라고 하는 어, 표현을 통해서 이 새벽이라고 하는 것이 해가 뜨는 시간, 그러니까 생명의 시작과 또 바다 끝, 황혼의 시간, 어, 이 죽음의 순간까지 이루어지는 생명의 모든 순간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다라고 그렇게 나누었었는데, 어, 여기에서도 이 내장을 지으시고 모태에서부터 만드시는 그 모든 과정들을 알고 또 계획하셨기 때문에 어, 이 시작과 죽음을 어, 초월하신 하나님의 앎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내가 주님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눈 것처럼 이 기이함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이 앎의 어떤 수준 자체가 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그 압도하시는 앎 속에서 어, 인간이 어, 알 수 있는 것은 너무나도 제한적이고 우리의 인생의 발걸음들과 계획들, 우리의 삶의 순간들, 이 모든 것들이 어, 하나님의 그 압도하시는 기이함 속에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가 어, 가져본다면 어, 이 인생이 도무지 어, 가볍게 여겨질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연약한 삶을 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인생에 대한 위대한 계획들과 섭리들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 내장을 지으셨다라고 하는 표현도 우리가 함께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 구약의 어, 이 세계관에서 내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 생명과 영혼이 담겨져 있는 그릇이라고 어, 생각을 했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내장을 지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우리의 인간의 이 내부의 조직들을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생명과 영혼의 모든 것들을 지으시고 계획하시고 섭리하신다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을 아시는 그 압도하시는 그 지식 앞에서 우리의 생명, 우리의 영혼에 나아가야 할 길과 인생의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주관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어, 내가 은밀한 데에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 받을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이렇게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어, 지음을 받는 그 기이하게 지음 받는 때, 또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어, 인생에 대한 계획과 섭리는 어, 이미 시작부터 어, 끝까지 어, 다 계획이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어, 의미로 우리가 어, 읽혀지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 것처럼 어, 하루가 되기 전에 주님의 책에 그 정한 날들이 다 기록이 되어져 있다라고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 주님의 책에 굳이 하나님께서 기록하실 필요는 없을 거예요. 어, 주님의 그 앎의 어떤 지식을 다시 되살리시기 위해서 이 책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이 언급되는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율법이 제공된 이유를 이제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어, 율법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떤 계획을 가지고 이 큰 그림 속에서 어, 운영해 가시는가를 발견하게 되는 건데, 어, 이 계획과 큰 그림 속에 우리의 삶이 놓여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이 율법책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이 계획된 하나님의 그 계획 가운데 있는 우리의 삶이 안전한 인도하심을 받아서 어, 이 평안하게 우리의 삶이 나아갈 수 있게 만드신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읽을 수 있을 겁니다. 이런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가 어, 어제 본문을 참고해 보면 어, 약간 좀 이 시인이 압도되는 주님의 그 지식에 의해서 무기력을 느끼고 피할 곳을 찾아보는 듯한 느낌을 가졌었어요. 그것이 너무나도 이제 힘겹게 버겁게 느껴지는 거죠. 어, 우리의 인생이 앞서 우리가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의 시작부터 어, 끝까지 주님의 책에 다 기록되어져 있다면 이것은 그냥 결정론 아닌가라고 하는 어, 생각이 들 수 있겠죠.
어, 이미 다 정해져 있는데 우리가 뭔가를 더 선택해야 될 필요가 있는가? 우리가 그 안에서 자유라는 것이 과연 존재하는가? 이런 생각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시인은 이 결정론적인 결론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누리는 어, 참된 복과 자유에 대해서 어, 이런 어, 생각을 나누게 됩니다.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 수라고 하는 것은 이 주님의 선하신 계획이라고 어, 보아야겠죠. 어, 주님의 그 계획이 얼마나 많은지, 그 생각이 얼마나 많은지 그것을 세려고 할지라도 모래보다 많은 계획과 섭리가 준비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단선으로 이렇게 계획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어떤 면으로 준비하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면은 분명히 어떤 그림의 일부이고 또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채색해 가시는 그런 과정일 거예요. 어, 그 어, 면에는 수만 가지의 길들과 붓질들이 필요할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겠죠. 그런데 이 과정에 주님께서 수많은 계획과 이 섭리들을 가지고 계셔서 이것이 단순히 어떤 단선적인 결정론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빛깔로 이렇게 덮여지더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거대하신 큰 계획을 이루고 성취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주님의 뜻에 따라서 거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결정론처럼 느껴지지만 그 안에서 무한한 수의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갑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이 공기를 마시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인간, 그리고 물속에 살아가는 물고기, 이런 비유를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해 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 공기 안에 있을 때 숨 쉬면서 자연스럽게 숨 쉬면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자연스럽지만 공기가 없으면 숨이 막혀서 질식하는 것처럼, 물고기가 물 밖에서는 도무지 살아갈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주님의 그 생각하심 안에서, 그 계획하심 안에서 있을 때 우리는 숨 쉬듯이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주님의 계획 안에서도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압도하시는 주님의 그 지식이 우리를 숨막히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진짜 참된 자유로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 결과로 인해서 시인이 노래하는 그 진짜 결론, 오늘 이 시편 백삼십구 편의 진짜 결론은 뭐냐면 악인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더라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그 계획에 따라 안전과 보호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악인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악인들이 이 시인을, 성도들을 괴롭게 만듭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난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까. 그러니까 이 말은 어, 내가 미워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그 계획 안에 있을 때에 어, 성도가 해야 하는 일은 뭐냐면 하나님과 끊임없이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에 대해서 어, 반대의 자리에 위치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악인들이 행하는 그 모든 악의 계획 가운데에서 벗어나도록 해달라라고 하는 아, 이 반어법적인 표현이 되는 겁니다. 어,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어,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하나님의 원수가 곧 나의 원수들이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이 아심이 얼마나 깊고 크고 위대한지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확인을 해봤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아심은 그 온 우주를 덮고도 남음이 있기 때문에 그 우주를 덮고도 남으시는 그 앎으로 말미암아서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원수들과 원수가 되려고 하는지, 그래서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기를 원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달라는 거예요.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아심은 이 영원한 길이에요. 그 참된 섭리 가운데 우리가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 영원한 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거예요. 그게 단선의 어떤 결정론적인 어, 선, 이 길이 아니라 어, 주님께서 그 모든 길과 계획들 가운데에서 아름답고 풍성한 것들을 우리 가운데 채워 가실 것이고, 우리의 실수도, 우리의 어, 연약함도, 우리의 부족함도 다 사용하셔서 주님의 뜻을 마침내 이루시고야 말 거예요. 그 계획이 무수한 모래보다도 많다라고 하는 데에서 우리는 안전을 보장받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이 하려고 했을 때에 우리는 안전합니다. 이 원수들이 제 아무리 날뛰고 우리를 괴롭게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할 때 주님의 그 안전함이 제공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 지금 이 다윗의 이 시편을 우리가 읽고 있지만 이것이 우리가 앞서 읽었던 어, 백삼십칠 편의 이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이 시편들을 쭉 읽어 내려가면서 하나님께서 그 생명과 어, 태에서부터 알고 계신다. 그리고 죽음까지도 알고 계신다. 그리고 어, 원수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영원한 길로 인도하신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이것을 이루시고 섭리를 완성시키시고야 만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전해졌을 때 얼마나 큰 위로를 받았을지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우리의 시작과 또 끝, 그 너머의 부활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계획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또 섭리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은 그 계획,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계획 가운데에서 우리를 반드시 영원한 삶으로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오늘 우리의 삶에 놓여져 있는 아픈 기도의 제목들까지도 하나님께서 바꾸시고 또 변화시키셔서 온전함으로 나아가게 만드실 줄 믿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있다면 우리가 실망하지 않아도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그 계획이 너무나도 크고 놀랍기 때문에 우리에게 안전을 보장하시고 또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일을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굳게 붙잡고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가장 안전하게 이끌어 가시는 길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면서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렇게 우리의 삶을 만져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주님 안에 참된 위로와 소망 경험하며 주님의 참된 안전이 우리의 삶에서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위대하신 주님의 아심 안에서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한 인생일지라도 주님께서 끝까지 보호하시고 영원한 생명길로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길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